모든 것은 4달 전부터 시작되었다. 처음에는 그 징조를 눈치채지 못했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이미 존재하고 있었다. 지진 활동에 의한 거주구역들의 붕괴, 중력 기현상에 의한 궤도 정거장의 추락, 혹은 궤도 너머 심우주로의 이탈, 바닷가를 말려버린 비자연적인 해류 움직임, 각종 기이한 의문사와 실종사건 및 방속을 배회하는 끔찍한 괴물에 대한 목격담. 나는 그러한 징조들을 그저 지역 엔포서 관할서들의 문제라 여기고 무시했다. 행성 총독인 나와넬 장군, 조언가와 사제들 모두 그 징조들을 몰랐지만 그 무지함은 끔찍한 진실을 알게 되는 것보다는 차라리 운이 좋은 것이리라. 곧 돌연변이 폭도들의 각종 테러, 살인과 무기절도 및 폭동행위들이 이어졌고 모든 것은 외계인, 즉 타이라니드가 관련된 건 아니냐는 소문이 확산되었다. 그러나 나는 전부 헛소리라고 일축하며 모든 범죄를 처벌하겠다고 선언했다. 나는 우리 후토행성은 선조들과 나의 노력 아래 어느 때보다 단단하다고 믿었다. 그리고 하늘에 그림자가 드리웠을 때 나는 내가 얼마나 오판하고 있었는지를 깨달았다. 수백 년간 깊은 외교와 무역관계를 맺었던 도른스테, 게다그레 행성과의 연결이 끊겼다. 신엠프라르 시무주기지와 공장 달알레프 2-7와도 연락이 두절되었다. 타이라니드 함대가 발산한 보이지 않는 워프의 그림자가 행성을 덮었고 그들과 연락을 재시도한 아스트로패스들은 광기 속에 비명지르며 피와 뇌를 쏟고 쓰러졌다. 행성들 간의 굳건한 동맹은 순식간에 사라졌고 남은 건 완전한 침묵뿐이었다. 마치 우리가 은하계의 마지막 인류행성이 된 것처럼. 나는 최측근을 제외한 나머지 일반 시민과 언론에는 이 사실을 은폐했지만 행성 궤도에 나타난 외계인 함선들과 그것들이 쏟아내는 괴물들까지 감출 수는 없었다. 나는 대기권 스캔 검사 결과 첫 주 안에 수조 톤의 포자가 행성에 쏟아진다고 통보받았다. 포자 대부분은 폭발성이었고 단 수일 만에 수많은 시민들이 산성과 유독 파편들에 사망했다. 그들과 함께 역겨운 유동액이 가득한 양마 포자 티라노사이트들이 지표면에 쏟아졌고 그 안에서 칼날의 사지가 달린 끔찍한 괴물들이 우리의 대지 위로 기어올라왔다.
다른 포자들은 행성에 가득히 퍼져 미지의 매연을 뿜어내었는데 가질루스 요새와 그분의 영원한 위대함 첨탑이 함락될 즈음 우리는 그들의 목적을 깨달았다. 행성의 남극 툰드라 대륙의 평균 온도와 습도가 2배 이상 상승하고 수천 년간 생명 없이 메말랐던 소금 평원과 모래바다 위로 본 적 없는 외계 식물들의 숲이 생겨났다. 기이한 외계 식물과 성장물들이 더욱 더 많은 포자 매연을 행성 대기 중에 토해내자 행성 곡물 수확량은 0%로 붕괴하고 공기오염으로 인해 가축이 수백만 단위로 폐사했다. 나의 후토스 행성은 모든 주 정착지가 성채로 드높은 성벽은 물론이고 자동화된 터렛, 잘 훈련된 막강한 군대들과 각종 요새 및 벙커 시설을 보유하고 있었다. 그러나 우주에서 온 극형능 물결 앞에서는 모든 것이 허사였다. 카일은 하이월 요새가 수세대간 비축했던 탄약 재고는 단수시간 만에 전부 소모되었다. 요새의 대공포 무기들은 하늘에서 쏟아지는 막대한 외계인 폭격 아래 녹아버렸고 사수들은 끝없이 쏟아지는 날개 달린 괴물 무리들의 비명째로 삼켜졌다. 그분의 한계 없는 강함 첨탑 위에서 나는 없는 괴물 물결들이 지평선을 가득 채우고 우리의 가장 전능한 전차조차 파괴한 거대한 괴물들이 물결 사이를 걷는 것을 보았다. 그들은 마치 막대한 대륙 규모의 산사태처럼 습지대를 완전히 삼켜버렸다. 외계인들로 뒤덮인 지표면 위에서 더 이상의 요새 간 지원은 불가능해져 버렸다. 그리고 상황은 더욱 심각해졌다. 명예로운 성체와 성멜레유의 요새의 성벽은 강력한 방어막 아래 보호받았지만 어느 날 벽 너머 성 안쪽에서 동굴같이 거대한 구멍들이 입을 벌렸다. 그리고 그 안에서부터 흉측한 벌레 같은 발톱 달린 괴물 레이버너들과 거대한 이무기 괴물 트라이곤, 아울록들이 원천마냥 솟구치며 두 요새는 함락되었다.
무시무시하군.
겨우 2주 만에 대지는 외계인들로 뒤덮여 군대를 재배치하는 것이 불가능해졌다. 모든 요새들은 포위당한 상태에서 혼자 버텨야만 하는 상황이 되었다. 곧 바이오보, 엑소크린 같은 거대한 대포 달린 괴물들이 우리 성벽들의 폭격을 쏟아내고 쉴 새 없이 쏟아지는 포격은 수미터 두께의 성벽조차 빠르게 갉아먹었다. 우리가 평원에 구축한 수마일 반경의 지뢰지대로 외계인 물결이 쏟아졌을 때 처음에 우리는 환호했으나 수백만이 죽어도 의미 없음을 깨닫고 절망했다. 외계인들은 공성망치 괴수, 벽을 기어오르는 괴수, 터널 파는 땅굴 괴수와 대포 괴수 등 우리의 방어계획과 전략전술에 너무나도 빨리 적응했다. 심지어 우리 병사들의 근무교대 주기조차도 파악하여 가장 약화된 순간에 공격했다. 아니, 어쩌면 그저 공격을 멈추지 않았기에 우리가 대처하지 못한 것일지도. 3000년간 굳건했던 왕금의 성체가 함락되었고 타이드가드 요새가 무너졌다. 25요새는 땅굴 괴물들이 만든 거대한 싱크홀 안에 아예 사라져버렸다. 다수의 생존자들은 항공기에 탑승하여 산악지대 요새와 바다의 요충지로 피신했지만 바다조차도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해주지 못했다.
파도 사이에서 괴물들이 튀어나오고 선박을 너무나도 손쉽게 씹어먹었다. 날개 달린 괴물들이 태양빛을 가리고 선박과 요새벽을 폭격 아래 녹여버렸다. 수주 전에 바다열쇠 신성한 정박지가 가라앉을 때 나와 소수는 항공기를 통해 탈출했다. 나는 살기 위해서 내 아내와 딸을 끔찍한 괴물 물결 앞에 버려야만 했다. 이미 외계인들이 행성 대부분을 점령했기에 항공기만이 유일한 탈출 수단이었다. 이제 놈들은 행성의 하늘을 장악할 필요도 없었는지 날개 달린 괴물들은 거의 보이지 않았다. 내 가족의 비명소리를 억지로 외면하며 탑승한 수송기에서 본 광경을 절대 잊지 못하리라. 창문 너머로 외계인의 기이한 생체 구조물들이 행성지 표면을 가득 뒤덮고 있었다. 흉측하고 거대한 따개비가 행성을 오염시키는 거잠해연을 토해내고 맥박치는 별 같은 거대한 종양과 오염된 하늘까지 치솟은 거대한 캐필러리 타워들, 그리고 한때 행성에 살아있는 시민과 병사들이었을 것이 분명한 소화되어 녹아버린 유기체 웅덩이들이 거대한 호수처럼 수마일 반경으로 펼쳐지고 있었다. 그리고 수많은 인간들을 포식하여 부풀어 오른 흡수자 생명체들이 그 웅덩이에 내용물을 쏟아내거나 혹은 아예 스스로를 웅덩이에 던져놓고 있었다. 간간이 폭발이 일어나는 것이 보였지만 그것이 배후의 영웅적 저항이든 무엇이든 나는 결국 모든 것이 외계인에게 흡수되리라는 사실에 절망했다. 한 주 전에 우리를 태운 수송선이 몬스 세인트 힐라 산봉우리에 불시착했다. 수송선의 연료는 다 떨어졌고 지금 살아있는 인간은 나 하나뿐이다. 심각하게 오염된 대기 덕분에 조종사는 산맥바위에 살짝 데인 순간 오염되어 끔찍한 비명을 지르며 고통받다 부조종사의 권총에 자비로운 최후를 맞이했다. 나의 최측근 참모는 탈출구가 없다는 사실에 절망하여 절벽에 투신했고 어디론가 사라진 선임 의무관은 어떤 괴물에게 죽었거나 아니면 곧 죽을 것이다. 나는 모든 단계에서 실패했다. 행성 외부에 경고를 보내는 것조차 실패했다. 타이라니드 함대의 워프의 그림자는 너무나도 짙어 외부와의 통신 자체를 차단했다. 외계인 포자유병이 나조차도 잠식했다. 모든 사지가 무감각하고 혀는 메말랐다. 이 가장 추운 산맥에서도 나는 계속해서 땀을 흘리고 나는 우리 행성의 최후의 죽음을 보고 있다. 내 앞에 펼쳐진 바다 수심은 시간이 갈수록 눈에 보일 정도로 줄어들고 있다. 산소는 계속해서 희박해져서 이제는 숨조차 쉬기 어려워지고 있다. 놈들은 바다는 물론 공기조차 남기지 않으려는 것이다. 하늘 위로는 거대한 촉수와 아가리를 지닌 거대한 괴물들이 보인다. 나는 그것들이 하늘까지 올라간 캐필러리 타워에 매달리는 광경을 보고 있다.
거대한 생체 함선들이 정탑들에 매달려 한때 우리 시민과 병사들이었어. 끔찍하게 녹아버린 유기물질 즙을 그 거대한 주둥아리로 탐욕스럽게 흡수하고 있다. 나는 우리 행성의 죽음을 그 불길한 시작부터 끔찍한 결말까지 쭉 지켜보았다. 부디 이 기록만이라도 남아 인류의 다른 영토는 이러한 최후를 당하지 않기를 빌 뿐이다. 나는 내 아내와 딸을 버렸으며 용서받을 가치조차 없는 놈이다. 나의 육신과 영혼은 저주받았으나 다만 나와 같은 운명은 다른 이는 겪지 않기를. 나는 인류의 적이 지닌 거대한 힘을 여기서 보고 겪고 기록했다. 우리에게 이길 기회가 단 한 번이라도 있었는지조차 모르겠다.
Out of the darkness we'll rise. Into the light we will dwell. We came to rule the world with fearsome arms.